파워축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파워 있는 명절 보내세요. 파워축구! 예, 서울 이랜드입니다. 지난 수원FC와의 원정에서 1대0으로 패배했고 리그순위 6위지만 플레이오프는 불씨 살아있죠. 경남FC입니다. 리그순위 4위이고 지난 아산 원정에서 3대1로 기막힌 승리를 거두면서 이제 3위 자리 넘보고 있어요. 양팀 다 수비 안정화를 하지 못하면 플레이오프 가기 힘든데 서울 이랜드 같은 경우는 실점보다 득점이 좀 약하고 경남 같은 경우는 실점이 많지만 득점력으로 그거를 만회하고 있다는 점이 포인트예요. 서울 이랜드 같은 경우는 경기 내용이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마무리를 못 지는 게 좀 아쉽고요. 양팀 주요 데이터를 보시면은 서울 이랜드는 레안드로 선수가 11개 포인트, 경남은 10개 포인트를 백성동 선수 각각 에이스 역할을 해주고 있고, 양팀 다 실점률을 낮추지 않는 이상은 플레이오프 승격 둘 다 힘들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염두에서 경기 운영해야죠. 홈팀 핫이슈입니다. 이상민, 김태현 선수, 김학범호의 승선을 했습니다. 서울 이랜드의 젊은 영건이고 두 선수 어떻게 보면은 호흡이 잘 맞죠. 센터백 라인에서 수비 라인에서 호흡을 많이 맞춰왔기 때문에 좋은 모습 대표팀에서도 보여주길 바랍니다. 원정팀 핫이슈입니다. 고경민 선수 해트트릭을 달성해서 21라운드 MVP 선정, 최고 선수로 선정이 됐네요. 야, 통산 네 번째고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한 골만 넣는 게 더 어려워. 이야, 이게 진짜 스웩이죠. 고경민 선수는 2018년 7월 29일 안양전 이후 2월 2개월 만에 다시 해트트릭. 홈팀 득점 시간대를 보시면 서울 이랜드는 22득점을 뽑았습니다. 후반 31에서 35분, 41분, 45분이 3골 구간인데 이 구간에서는 레안드로, 원기종, 최재훈, 곽성욱 선수가 골을 넣고 원기종 선수가 두 골로 가장 많은 골을 뽑아냈습니다. 원정팀 득점 시간대를 보시면은 경남은 33골을 넣고 있어요. 최근 화력이 살아나고 있고 후반 26분부터 쭉 상승하는 그 폭발하는 득점력을 주목해야 되고, 특히 후반 41분, 45분이 5골 구간입니다. 백성동 선수가 이 구간에서는 가장 많은 골을 넣고 네게바, 박창준, 김영훈 선수도 도와주고 있죠. 최근 리그 맞대결은 경남이 홈에서 2대1로 역전패를 당했습니다. 이광선 선수가 선제골을 넣는데 김태현 선수가 동점골, 스쿠타파수가 역전골을 넣으면서 홈에서 뼈아픈 패배를 당했죠. 갚아줘야 할 게 있는 거예요.
공격 포인트 10개를 향하여 수쿠타 파수, 레안드로를 많이 도와주고 있지만 지금 5개 공격 포인트밖에 안 돼요. 전문 공격수는 기본 10개는 해줘야 되거든요. 10라운드 경남전 한 골 넣은 건 좋았어요. 고경민 선수 해트트릭 했지만 역시 공격 포인트 6개, 아직 그 정도밖에 안 된다고 말해야 더 할 수 있으니까요. 올 시즌 서울 이랜드전 두 경기에서는 골 침묵했습니다. 태현 스트라이커를 막아라. 김태현 선수 1866분 동안 21경기 1골, 그 한 골을 10라운드 경남전에서 넣고 거의 9할 때 출전 비율, 수비지역 전지역 설 수 있고요. 근데 박창준 선수 원래 수비수인데 지금 보세요. 공격 전 지역을 커버하고 있어요. 스트라이커입니다. 수비도 잘하고 이제 골도 잘 넣는. 2라운드 서울전에서 골을 넣었죠. 이러다 이제 공격수 될라. 올 시즌 두 차례 맞대결 펼쳤죠. 2라운드에서는 2대2로 비겼고 10라운드에서는 2대1로 서울 이랜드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양팀 다 두 경기에서 포백을 들고 나왔습니다. 2라운드에서는 레안드로 선수가 선제골로 man of the match, 10라운드에서는 스쿠타 파수가 역전골 넣고 man of the match로 선정이 됐습니다. 예, 양팀 예상 포메이션은 4-4-2 대 4-4-2 똑같이 나올 걸로 보이고요. 정정용 감독은 3백, 4백을 혼용하지만 올해 경남전에서는 다 4백을 들고 나왔고 한 번 이겼기 때문에 김태현 선수, 이상민 선수 대표팀 가기 전에 좋은 호흡 보여주길 바라고, 경남 같은 경우는 이제 네게바 선수가 퇴장으로 못 나오는 게 뼈 아파요. 양팀 전적 데이터를 보시면은 10전 6승 3무 4패로 서울 이랜드가 2전 앞서고 한 골 더 넣고, 최근 10경기 전적에서도 5승을 거뒀고 3번 졌습니다. 최근 두 경기는 1승 1무. 플레이오프 가려면은 양팀 다 놓칠 수 없는 이번 한판 승부가 될 걸로 보입니다. 서울 이랜드는 이겨서 순위 높여야 되고 경남은 3위권도 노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파워축구!